생후 25개월 된 여자아이가 숨을 안 쉰다는 신고가 들어와 급히 병원으로 옮겼지만 아이는 끝내 숨졌습니다. 검찰은 부모의 학대에 의한 사망사건으로 보고 30대 부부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 수사에 따르면 아이 엄마는 생후 25개월 미숙아 딸에게 라면에 든 불닭소스를 티스푼 절반 정도 담아 먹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우는 아이를 씻기는 과정에서 아이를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지만 부부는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지 않고 심지어 약병에 소주를 넣어 먹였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이들 부부는 다음날 새벽 1시에야 119를 불렀고, 아이는 두부 손상에 의한 뇌출혈로 결국 숨졌습니다. 검찰은 아이의 몸에 있는 멍자국 등을 토대로 상습 학대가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수사기관에서 미숙아로 태어난 아이에게 들어가는 의료비 부담이 커져 양육에 회의감을 갖게 됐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